광주광역시에서 종합 우승을 했다고 그러네요. 이천이십삼 년 대한파크골프 골프, 골프협회 문경 골프장에서 진행을 했던 파크골프 전국대회에서 광주시가 종합 우승을 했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광산구 파크골프협회 등록 및 교육 과정이 있군요. 행정부회장 사천 번, 협회장은 이천육백, 전화번호가 오십 번이래요. 광주시 자체 내에서 대회를 하거든요. 서울에서 정기 라운드가 있고요. 이런 같은 거 광산구 체육회의 파크골프 무료 교실을 운영하고 있군요. 초급 및 중급 자격증 방이고요. 서봉 골프장에서 매주 화요일, 금요일 오전 열 시, 열두 시에 송승현 생활지도체육사 일 급 분이 하시고, 다음 매주 수요일, 금요일은 송광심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 급, 그리고 화요일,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이양선 생활스포츠 지도사 이분이 각각 무료 교육, 교실을 운영하고 있답니다.